팔십팔 일 이후에 오는 자들은 여기가 순례 장소죠? 지금은 순례 장소가 아니죠? 신인이 직접 아련하는 장소예요. 알겠죠? 자, 우리는 강의를 못 알아들어도 여러분들 머릿속에 다 들어가 있어요. 그래가지고 여러분들의 업장이 눈 녹듯이 녹아나가 버려요. 그래서 비가 오면은 저 더러운 물들이 스스로 닦여 나가 안 나가? 그거 물 가지고 일부러 씻어야 되나? 그냥 길거리 지저분한 게 폭우가 오면은 싹 씻겨 나가버리듯이 내 강의를 들으면 들을수록 몸속에 있는 과거 업장이 스르르 녹아가지고 사라진다는 거 알겠죠? 그것을 기억하지 못해도 아무 상관이 없어. 그 물은 우리가 그 물을 받아가 비를 받아가 청소 안 해도 비가 내리면 자동 청소가 돼. 맞죠? 더러운 불순물이 씻겨 나가죠? 내가 말을 하는 걸 귀로 듣기만 해도, 이 자리에 오기만 해도, 유튜브로 듣기만 해도 몸속에 수천억 년간 지은 죄가 사르르 씻겨 나가버려요. 몸이 맑아지는. 알겠죠? 그 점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들은 오늘 전생에 지은 모든 전전생의 업장이 사르르 녹아가지고 나가버렸어. 알겠죠? 그래도 천사는 넣어줘야 됩니다. 자, 천사는 공의를 위해서 쓰세요. 내 개인의 사유를 위해서 쓰는 거 아닙니다. 내 이웃의 사람, 누가 어려운 사람이 있는가, 이런 데 천사를 쓰는 거예요. 여러분이 예를 들어서 종교 방송을 봤다, 불교 방송을 봤다. 그러면 불교 방송에 공팔공 공공공에 칠천 번 이런 게 있으면은 거기 하나 두들겨 줘야 되겠죠. 그냥 들으면 죄 짓는 거예요. 그걸 두들기지 않고 들으려면 듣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. 그 돈을 아까워하면 듣지 말아야 되는 거죠. 그죠? 또 기독교 방송에 목사가 설교하는 걸 들었다. 그러면 그 기독교 공공공에 공공 뭐 눌러줘야 되겠죠. 설사 교회를 가든 절을 안 가더라도 그런 걸 찍어주는 자가 그 집안이 화평하고 복이 있듯이 내 강의를 듣는 자들은 스스로 몸에서 업장이 녹아나가. 알겠죠? 녹아나가죠? 여러분들이 앞으로 남의 강의를 테레비를 하더라도 들으면 공짜로 듣지 말고 그 교회 온라인 번호에 도장을 공공공 찍어서 기독교 방송, 불교 방송, 상생방송 이런 방송에 그 돈을 보내줘야 강의 도둑놈이 안 되는 거야. 알겠죠? 그래서 허경영 강의는 바깥 빼면 무료죠? <laughs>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 점을 명심해야 돼.